<laughs> 어제 너희들이 용기 퐁퐁 모자도 구해주고 나를 도와줘서 만들었어. 고마운 마카롱이야.
맛있겠다.
그리고 이건 어쩌라고 거.
야.
<laughs>
음, 그런데 젤다는 어디 간 걸까?
응, 숲속에서 꽃들이랑 놀고 있겠지.
어?
응.
이렇게 오래 혼자서?
혹시 큰 검은 그림자한테?
어?
어쩌라고, 화이트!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어? 어? 진짜 신기한 모자네. 캐스커가 이렇게 달라지다니.
어, 근데 우리 젤다 찾으러 가야 하는 거 아니야?
나 찾으러 안 가도 돼.
어?
젤다! 젤다, 너 뭐야? 달달 잡화점에도 없고 두 박사님 연구소는 아까 아까 왔다 갔다고 제이제이 누나가 그러던데.
응.
그게 나 새로운 친구 만나고 왔어.
뭐?
뭐?
친구?
응, 완전 멋진 친구. 이 가방이랑 구두도 선물 받았어.
완전 멋진 친구? 치, 그럼 우린 뭐 안 멋진 친구라는 거야?
아유, 너희들이 안 멋진 게 아니라 오늘 만난 친구가 캐스커의 용기 퐁퐁 모자를 만드신 멋진 분이시란 말이야.
어?
뭐?
<laughs>
으차, 어? 이야!
우와!
얘들아, 어때?
<laughs> 젤다, 어쩌라고가 고맙대. <laughs> 아, 그런데 어떻게 이런 배낭을 만들 생각을 했어?
아, 그건 말이야.
음.
제 친구 피타는요, 항상 모험을 떠나고 싶어해요. 철새거든요. 그리고 사막비 개구리 어쩌라고랑 같이 살아요.
아, 사막비 개구리랑 같이 산다는 친구가 피타구나.
어, 어쩌라고도 아세요?
<laughs> 두 박사가 내 친구인데 너희들에 대해서 내가 모르는 게 있을 것 같아.
그럼 우디도 아세요?
아하, 발명왕이라는 그 친구.
맞아요, 맞아요. 우디는 맨날 발명하느라 바빠요.
그리고 걸어다니는 백과사전 친구가 화이트지.
우와, 다 아시는구나.
자, 어때?
와, 우와, 대박. 진짜 멋져요.
<laughs> 좋았어. 그럼 공평하게 다른 친구들한테도 선물을 해줄까?
어, 정말요?
우와!
어때? 너희들 마음에 들어?
응, 만능 배낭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진짜 좋아.
이 쿠션만 있으면 하루 종일 책을 봐도 피곤하지 않겠다.
<laughs> 어쩌라고야? 이제 이 이동 가방이 있으니까 나랑 같이 탐험하러 다니자.
아, 맞다! 젤다! 용기 퐁퐁 모자처럼 우리가 받은 선물도 신기한 기능이 있어?
어, 아, 그건 모르겠는데. 그래도 너희들한테 이렇게 멋진 선물을 주는 친구가 생겼잖아. 대신 우리 다음에 미스터 테일러한테 같이 놀러 가자.
좋아!
좋아!